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스타크로스드 어, 작품에서 머큐쇼 역을 맡아서 연기를 했던 네, 배우 신주협입니다. 네, 어느새 어, 이 공연의 마지막이 찾아왔습니다. 너무 슬프시죠? 네. 아무튼 그래도 어, 삼 개월 동안 어, 큰 이상 없이 문제 없이 저희 배우 형들 그리고 스태프 감독님들 그리고 오시는 관객분들과 함께 삼 개월 동안 정말 순탄하게 안전하게 공연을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보시면 알겠지만 네, 제가 머큐쇼 의상이 아니라 티볼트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. 네, 공연이 끝났지만 머큐쇼의 마음속엔 항상 이 티볼트를 간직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번 재밌게 입어봤는데 어떻습니까? 평생 동안 티볼트를 데리고 마음속으로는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어, 제가 연기하는 머큐쇼 어, 너무너무 응원 많이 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곧 삼월 어, 봄이 옵니다. 어, 봄 점점점 날씨가 또 따뜻해지고 나가서 또 활동하기 되게 좋은데 어, 그 시간에 또 다음 제 니진스키 차기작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, 보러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안녕. 소녀가 길을 걷고 있었지. 안녕. <laughs>